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장 작고 열악한 사랑과 평화의 집과 함께해 주신 여명교회 사랑부 베데스다 봉사팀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
하나도 포기할 수
저희는 베데스다 팀의 소중한 봉사와 애정에 감사를 드리며 장애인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헌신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
없어서 우리 사랑하신
다시 한번 우리 여명교회 김영진 목사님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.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이 자리를 빌어서 여명교회 김영진 목사님과 성도님들께, 그리고 베데스다 팀의 한만웅 부장님과 모든 팀원, 모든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
사랑이 더 부어질수록 우릴 통해 흘러가는 사랑도 더 커지기, 아버지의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 세상 가운데
항상 천안시에 계시는 북한 이탈 주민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는 여명교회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인사 말씀드립니다.
여명교회 담임 목사님, 장로님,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시기 기도드립니다.
비추는 거울이 되어 세상 가운데 소망을
여명교회 선생님들, 저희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
잘 자라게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.
매일매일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
그래서 아주 기쁘게 감사하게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너도 그렇지? 대답해.
네. 이웃사랑부 선생님들, 저희 센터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람이 되기.